마가복음 오 장입니다. 오 장의 일 절에 보면은 거라사 사람들의 지방이 나오는데 거라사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절에 보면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나오는데 더러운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정반대되는 것을 말합니다. 순수하지 못한 부정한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에서 떠난 인간은 모두 더러운 죄인이 된다는 것인데 마귀의 지배 아래 사는 사람들은 비록 호화로운 저택에 산다 할지라도 무덤 속에서 썩은 시체의 냄새를 맡으며 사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마가와 누가에는 한 사람만이 언급되었지만 마태에는 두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마가와 누가는 증세가 심하고 두드러진 특징이 있는 사람을 대표로 언급했을 것인데 마태는 눈먼 사람도 둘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어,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옵니다. 삼 절에 보면 무덤들이 나오는데 유대인들은 산비탈이나 언덕의 바위벽을 뚫어 무덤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종종 강도들이나 귀신 들린 사람들이 살았다고 하고 욥기 삼십 장 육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에도 나옵니다. 쇠사슬로도 할 수 없었다는 누가는 쇠사슬과 쇠고랑으로 묶어 감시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종된 자의 특징은 첫째로는 자신을 포기한다는 것인데요. 죽음의 장소에 거주한다는 것이고 그 다음으로는 광기라고 합니다. 심각한 정신병인데 세 번째로는 자해인데 자신의 몸을 괴롭히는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묶였었지만이 되어 있는데 끊고도 나옵니다. 부수어 버리곤 했기로 되어 있는데 완료형이며 지금까지 그런 일들이 여러 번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자신들뿐만 아니라 마을 사람들에게도 엄청난 고통을 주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에는 절하면이 나오죠. 무릎을 꿇고 절하는 것을 가리키지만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의미로도 사용되어지는데 대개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자들은 예수님을 보면 두려워서 도망가거나 비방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은 잠재의식 속에 구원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자가 정상적인 사람들보다도 먼저 예수님을 알아본 것은 신비스러운 아이러니가 아닐 수가 없죠. 칠 절에 보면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나옵니다. 더러운 영, 즉 귀신이 예수님을 부를 때 자주 쓰는 호칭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에 나옵니다. 신적 능력을 소유한 자를 의미하는데 이 구절에 앞서 이분이 누구시기에 대한 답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아들로 여겼으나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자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였습니다. 이들은 사람들을 두렵게 하였지만 예수님을 보고는 스스로 두려워하였다라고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나오는데 마가복음 일 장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됩니다. 나를 괴롭게 하지 맹세하십시오인데 귀신은 그동안 남을 괴롭히는 일을 즐거움으로 삼았고 가장 좋은 거주지는 자기에게 복종하는 인간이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쫓겨나게 될 것을 두려워하였던 것 같습니다. 귀신은 마땅히 자신의 벌을 받게 될 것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알고 있는 맹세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하나님께 맹세하십시오로 맹세하도록 애원하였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령하였으며 그동안 남을 괴롭히는 자가 이제는 괴롭힘을 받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구절을 보겠습니다. 구절에는 네 이름이 무엇이냐가 나오죠. 고대 세계에서 적대자의 이름을 아는 것은 그를 지배하는 능력을 제어하고 얻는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군대입니다는 라틴어 legio에서 유래되었고 사천 명이 육천 명으로 이루어진 군대를 의미하는데 아마도 그는 악마 군대의 한 집합체에서 압도되어 있었던 것 같으며 귀신의 수요가 많이 있고 그 세력이 강력하면서도 파괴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자가 내와 우리를 동시에 혼동하여 사용한 것을 보면 정신 상태가 창락되어 의지의 통일성을 잃고 인격이 분열된 것으로 나타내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십 절에는 자기들이 나오죠. 어, 복수인데 복수일 경우에는 더러운 영이 간구한 것이 되어 단수 자기일 경우에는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사람이 간구한 것으로 되어집니다. 문법적으로는 둘 다 가능하며 의미상으로도 큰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사람은 더러운 영의 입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이 지방 밖으로 많이 간청하였다가 나오는데 귀신은 지금까지 자리 잡고 있었던 안락한 장소에서 쫓겨나지 않게 되기를 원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지방, 곧 자신들이 최후 심판 전에 감금당하는 무저갱으로 들어가지 않게 해달라고 많이 간청하였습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됩니다. 절입니다. 십이 절에는 돼지들에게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라고 나옵니다. 돼지에게로 들어가 모두 죽게 되면 마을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게 되리라는 것을 더러운 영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캐번 주석에서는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돼지는 더럽고 부정한 동물이었으므로 더러운 영이 거처하기에는 적당한 장소였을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는 허락하셨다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천여 마리의 돼지보다는 더러운 영 때문에 고통받는 한 사람의 영혼이 더 소중하다고 여기셨기 때문에 허락하셨을 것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은 옷을 입고가 나오는데 온전한 정신이 들어 앉아있을 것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세 동사는 분사형으로 현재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을 사람들이 더러운 영에 사로잡혔던 사람의 상태를 유심히 주의 깊게 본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제 그의 더러운 영의 지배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건전한 정신과 인격으로 되돌아갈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두려워하였다는 놀라고 두려워하는 것은 이적을 본 자들의 공통된 반응이었다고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 이 장 십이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겠습니다. 십 절에는 떠나달라고가 나옵니다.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이 돼지떼 이상의 심각하고 두려운 일을 얼마든지 행할 수 있다고 생각한 나머지 마을에서 떠나시기를 간청하였습니다. 그들이 자연계와 영, 영계를 지배하는 권세를 가지신 분에게 떠나달라고 간청한 것은 최대의 불행이었고 실수였습니다. 단 한 번 찾아온 구원의 기회를 사소한 이권과 물질의 손해 때문에 거절해버린 그들은 돼지보다 더 어리석은 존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팔 절을 보면은 함께 있게 해달라고가 나옵니다. 더러운 영에 사로잡혔다가 나온 사람은 마을 사람들과 정반대로 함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그는 감사와 기쁨이 너무 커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어 했지만 허락되지 않았죠. 십구 절에 보면은 네 가족들에게 알려라가 나오는데 대개 병 고친 후 절대로 남에게 알리지 말라고 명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 장, 오 장에는 그렇게 나옵니다. 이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알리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방인 지역에서는 잘못된 메시아 개념이 퍼져나갈 위험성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에는 데가볼리에 전파하기 시작했다가 나옵니다. 데가볼리는 열 개의 도시란 뜻이며 헬라의 자유도시 연맹을 가리키는데 그 무렵에는 로마의 수리와 총독의 통치하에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열심히 전도했으며 예수님께서 다시 이 지역을 방문하셨을 때는 크게 환영을 받으셨다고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